부실공사 문제로 사업이 중단됐던 평택시의 안정 커뮤니티 광장 사업이 재개됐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도시공사가 참여해 문제가 된 부분을 재시공했는데요. 연말 준공을 목표로 공사는 재개됐지만 공사비와 법적 책임 문제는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가림막 너머 용접 작업이 한창입니다. 한켠에선 건설 자재를 퍼나릅니다. 평택도시공사가 팽성읍에 조성 중인 안정 커뮤니티 광장 9,300제곱미터 부지에 343억 원을 들여 상부에는 커뮤니티 시설과 광장, 지하는 주차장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지난해 초 구조물의 균열이 발생하면서 공사가 전면 중단됐습니다. 정밀안전진단 결과 철근 부족, 콘크리트 강도 부족, 슬라브 분리 타설 등이 원인으로 지목됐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해를 넘겨 공사가 재개됐습니다. 지하 1층 천장 슬라브와 보에 균열이 간 부분에 대한 보강 공사는 지난달에 마쳤습니다. 현재 공정률은 76%로 올해 안에 커뮤니티 광장을 준공한다는 계획입니다. 당초 계획보다 1년 6개월이나 공사가 지연되는 셈입니다. 문제는 추가 공사비 28억 원을 놓고 시공사와 감리, 설계업체 간 책임 공방이 여전한 상황. 더구나 평택도시공사는 공사 지연에 따른 지연 배상금 40억 원을 시공사에 청구한다는 방침입니다. 시공사는 재시공비는 물론 지연 배상금에 대해서도 법적 대응을 고려하고 있어 사태가 장기화할 전망입니다. Btv뉴스 배상민입니다.